예, 서울 이랜드와 에프씨 안양이 K리그 일 부 이천이십오 K리그 일 사상 첫 승격을 놓고 K리그 투의 일, 이 위 팀이 이제 결승전 정면 승부를 펼칩니다. 서울 이랜드와 에프씨 안양의 경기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파워축구! 파워축구! 아, 러스티우스님 반갑습니다. 지각했다 파워축구 아닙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전율의 구십 분 서울 이랜드 에프씨의 공격력이 폭발한다! 이천이십사 년 가장 중요한 경기 맞습니다. 축구팬들 흥분시킨 서울 이랜드 에프씨의 드라마. 반드시 이겨야 한다 표범. K리그 투 우승을 위해 반드시 넘어야 할 안양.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구십 분의 드라마. 구월 이십사일 한국과 한국에서 가장 뜨거운 경기. 서울 이랜드 에프씨 대 에프씨 안양의 프리뷰. 진짜 이거 승점 이십 점짜리 경기입니다. 예, 두 팀 다 뭐 이렇게 상승세에서 만나는 거기 때문에 축구 팬들의 기대치 정말 높아지고 있는 거예요. 일단 서울 이랜드는 지난 라운드 휴식팀이었지만 예, 삼십 라운드에서 예, 청주 원정에서 야, 오스마르의 극장 멀티골입니다. 야, 구현준 선수가 일 대 영으로 앞서고 구십 분에 골 얻어맞았을 때만 해도 뭐 무승부로 가는 거 아니야 했는데 오스마르가 역시 K리그 원 일 부로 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일 부 클래스 선수가 해내줘야 되는 건데, 야, 진짜 청주 입장에서 구십일, 구십육에 이제 동점 역전골 맞은 거 진짜 아, 머리가 너무 아플 거예요. 최영경 감독도 이 경기 결과에 대한 아쉬움을 인터뷰를 했고요. 예, 에프씨 안양은 안산 그리너스를 이 대 일로 이겼습니다. 예, 역전쇼를 했습니다. 니콜라스가 퇴장을 당하긴 했지만 일단은 역전골을 넣은 야고 선수가 이 셔츠 세리머니를 했는데 이 셔츠 세리머니의 주인공은 이제 돌아가신 이모님이라고 합니다. 예. 이모님을 그리워하는 참 진짜 인간적인 세리머니였고, 예, 뭐 이모가 뭐 되게 돌아가셨는데 이제 각별하게 야고 부부를 챙겼고 뭐 추억도 많았다고 합니다. 야, 임, 야고 선수. 근데 안양은 이렇게 선수들, 외국인 선수들 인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뭐 야구도 그렇고 뒤에 가서 뭐 마테우스 얘기도 하겠지만 어쨌든 두 팀 다 짜릿한 역전 쇼를 맛보고 기세가 오른 상태에서 이번 어떻게 보면 K리그 투 결승전이라고 할 수 있는 일, 이 위 팀 간의 대결 진짜 기대가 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예.
예, 리그 성적 비교하면은, 예, 정의찬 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안양이 일 위인데 지금 승점이 이제 수학 공부를 해봅시다. 육, 삼, 십팔, 어, 승점 삼십팔에 지금 삼십팔에, 삼십팔에, 야, 예, 삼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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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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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사 점, <laughs> 잠깐만. 아니다. 사십팔에, 사십팔에 육이니까 오십사 점으로 지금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안양입니다. 오십사 점. 지금 김도균 감독이 이끄는 서울 이랜드는, 음, 삼, 삼, 구, 삼십구, 사십오, 사십오 점 오십사 점인데, 어, 김도균 감독이 이기면은 이제 또 안양이랑 승점을 좁히게 되고, 만약에 이 경기 이기면 이 위와 승점 차가 오십칠 몇 점이냐? 거의, 거의 진짜 우승으로 가는 거거든요. 안양은 이 경기를 물론 지더라도 남은 경기에서 삼 승 정도 거두면 이제 다이렉트 승격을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서울 이랜드 얘기를 한다면은 서울 이랜드 김도균 감독 이제 수원에프씨에서 우승 청부사 역할로 첫 데뷔 시즌에, 어, 수원에프씨를 승격으로 이끌고, 어, 수원에프씨를 계속해서 K리그 원에 이제 경쟁력 있는 팀으로 그 바통을 이제 김은중 감독이 이어받으면서 수원에프씨는 계속해서 일 부로 볼 수 있는 거고, 어, 서울 이랜드는 지금 득점력이 아주 무서운 팀입니다. K리그 투 열세 팀 통틀어서 일 위 오십삼 득점을 기록하고 있고 실점도 육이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뭐 수원에프씨에서 했던 공격 축구를 그대로 하고 있는데 그 올해는 수비까지 챙긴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서울 이랜드 아주 무섭고, 안양 역시 일 위 팀답게 공수 밸런스가 아주 좋고 특히 수비력이 아주 좋습니다. 수비가 이제 노련한 K리그 일 부의 베테랑 선수들을 긁어 모아가지고 지금 단단한 수비를 이루고 있거든요. 어, 일, 이 위 팀답게 진짜 중요한 경기, 이거는 진짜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승점 이십 점 축구라고 짜리라고 할 수 있어요. 어, 두 팀 다 일, 이 위 팀답게 많은 팀을 격파를 했는데, 일단 서울 이랜드는 야, 수원 삼성을 세 번 만나서 세 번 셧아웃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김도균 감독이 수원에프씨 시절부터 수원 삼성은 개 잘 팼습니다. 근데 서울 이랜드는 공교롭게도 안양전 승리가 없고, 안양은 이제 K리그 한 팀, 투 한 팀만 이기면 되는데 그 팀이 수원입니다. 한번 일전이 있고요. 안양은 이 경기도 이기고 일단 서울 이랜드 두 번 이겼습니다. 서울 이랜드도 셧아웃도 하고 이제 마지막 미션이 수원 삼성 이기면서 퍼펙트 승격을 노리고 있는 부분, 예, 이런 부분에서 아주 흥미가, 흥미로운 매치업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야, 어떻게 보면은 진짜 승격이 이렇게 하기 힘든 겁니다. 예, 이번 뭐 올 시즌 예, 이천이십사 시즌의 승리를 보고 계시고요. 플래시백 보시면 어, 첫 대결 사 라운드에서 목동에서 안양이 이 대 일로 이겼습니다. 마테우스 선수가 아마 이날 데뷔골이면서 멀티골 했는데, 야, 환상적인 프리킥, 아직도 진짜 그 궤적은 잊을 수가 없고, 어쨌든 안양이 용병 잘 뽑기로 매년 용병 하나씩 잘 뽑고 있거든요. 안양의 새로운 히트 상품 마테우스 쇼로 서울 이랜드를 이 대 일로 격파합니다. 야, 고무열 선수 골 귀하다. 그리고 안양이 또 십팔 라운드에서 서울 이랜드를 혼쭐을 내줍니다. 일단은 최성범 선수가 선제골 넣고 단레이, 야, 단레이 선수가 서울 이랜드의 킬러였네. 단레이 선수의 원맨쇼입니다. 자책 동점골을 하지만 이제 역전골을 하면서 스스로 실수를 결자해지하고 안방서 이랜드 격파하고 선두 질주하는 안양. 예, 한 골차, 이분 박빙의 승부인데 어쨌든 이겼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한 골차 승부든 영 대 일이든 이 대 일이든 승리 삼 점을 달달하게 가져온 안양이, 안양이 뭐 서울 이랜드의 역대 전적을 봐도 앞서는 부분도 있는데, 야, 일, 이 위 팀의 이런 진짜 승격 이제 전쟁 아닙니까? 축구는 진짜 이것만 봐도 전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어, 예, K리그 여름 이적 시장을 봅시다. 이제 오늘 이제 가을 바람이 들어오는데 그래도 한번 짚고 넘어가면은 서울 이랜드는 수원에서 카즈키 코즈카를 데려왔습니다. 대신 피터를 내줘야 했고, 야치다 테페이, 야, 일본 선수네. 야치다 테페이는 이제 데뷔전에서는 좋았는데 계속해서 경기에 출전 시간이 좀 약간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준석 선수는 수원에프씨, 예, 자신의 친정팀 수원에프씨에서 데려왔고, 김신진 선수는 어나더 서울, 어, 에프씨 서울에서 빌려왔고, 존 몬타뇨 선수 전남 드래곤즈에서 데려왔습니다. 한의권 선수, 한의권 선수도 서울 이랜드에서 뛴 적이 있습니다. 이제 발잔 에프씨 이제 해외 생활을 청산하고 안양으로 돌아와서 이제 승격 청부사의 힘을 보태기 위해서 이렇게 돌아왔고, 니콜라스 선수는 이제 안양의 삼 옵션인데 평이 엇갈려요. 잘한다는 선수도 있고 아직 좀 부족하다는 선수도 있는데, 안양이 고민은 항상 그런 거죠. 삼선발이 조금 잘해줘야 될 텐데 어쨌든 니콜라스는 퇴장으로 이번 경기에는 나올 수 없습니다. 야치다 워낙 단점이 확연한 선수라 아무래도 활동력이랑 피지컬적인 부분이겠죠. 기술적인 선수인데 일본 선수들에게 아쉬움이라면 항상 그런 점이죠. 기술이랑 패싱력, 뭐 돌파 이 정도는 괜찮은데 이제 피지컬, 체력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 유병훈 감독은 이제 활동력, 수비력을 조금 보는 감독 아닙니까? 그런 부분에서 야치다 테페이가 근데 꼭 다른 유형의 선수의 강점을 조금 살려야 되는 게 안양이 이제 일부 리그로 가기 위한 미션. 똑같은 팀 컬러는 안 됩니다. 다양한 무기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리그 주요 대티어 보시면 야, 구 일 더 충전했습니다. 왜냐면 지난 경기 휴식팀이었기 때문에 이제, 이제 가을바람 불고 있거든요. 여름 이제 휴식 이제 훈련을 통해서 이번 안양전을 서울 이랜드는 잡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했을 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패스 성공률 서울이 높고 태클 성공률 서울이 높고, 예, 지상 경합은 안양, 그리고 공중볼 경합은 서울, 클린시트는 안양이 열한 번, 엑스지 값은 예, 서울이 득점 일 위 팀답게 무려 열두 골의 이득을 받고 안양은 아홉 골에서 열 골 이득을 받습니다. 뭐 안양도 뒤처지지는 않은 수치입니다. 필드골만 기준으로 들어가는 게 엑스지 값이거든요. 기대 득점 값. 그리고 예, 두 팀의 가장 날카로운 공격력을 보여주는 선수는 역시 브루노 실바와 마테우스입니다. 예, 두 브라질 동향, 이제 경기장에서는 악수도 하고 포옹도 하겠지만 이제 삐 휘슬을 불면 그때부터 눈빛 달라지는 거예요. 브루노 실바, 마테우스가 팀 내에서 가장 높은 순도 높은 골 결정력을 보여주는 선수로 네, 선정이 되었습니다. 공격 포인트 탑삼 보겠습니다. 예, 어, 박민서 열한 개, 변경준 열한 개, 어, 공격 축구하는 팀답게 아주 좋습니다. 특히 요새 변경준 선수가 그렇게 잘하고 있다고 합니다. 안양은 야구 아홉 개, 김동진 일곱 개, 야, 그리고 브루노 실바 십 골 오 도움. 벌써 첫 시즌에 두 자릿수 공격 포인트, 두 자릿수 골을 넣은 겁니다. 어, 브루노 실바, 어, 너무 든든하다. 이에 맞서는 예, 마테우스 올리베이라 너무 좋아요. 육 골 구 도움. 여러분들은 골 같은 열다섯 개면은 골 잘 넣는 선수가 좋습니까? 아니면 도움 많이 하는 선수가 좋습니까? 저는 솔직히 도움 잘하는 선수가 좋아요. 자기가 넣을 수도 있겠죠. 근데 자기가 넣을 수도 있겠는데 이제 동료 선수에게 결정적인 패스를 해서 동료도 살리고 나도 돋보이는 그런 역할을 하는 부분에서 마테우스 올리베이라의 활약을 조금 더 높게 쳐줘야 되지 않나 싶고, 성적도 그러지 않습니까? 마테우스 올리베이라가 이런 이타적인 플레이를 해, 해주니까 안양이 팀플레이, 팀스포츠에서 조금 더 앞서는 모습. 그렇다고 브루노 실바의 열 골 오 도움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어쨌든 두 에이스 주포의 충돌에서 이번 경기 이제 승패가 갈릴 부분은 분명하겠죠. 예, 주요 지표 보시면 브루노 실바 열 골, 박민서 육 도움, 서재민 선수 구십이 점 이 퍼센트의 패스 성공률, 박민서 선수 이천삼백칠십일 분으로 가장 많이 뛰었고, 문정인 골키퍼가 다섯 번의 클린시트.
그리고 마테우스 오 도움, 마테우스, 마테우스 다섯 골, 마테우스 구 도움, 김영찬 선수가 구십삼 점 이 퍼센트의 정교한 패스 성공률, 김다솔 골키퍼가 이천칠백삼십 분 동안 뛰면서 열한 번의 클린시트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요. 글로벌 클럽 랭킹은 안양이 천백십구 위, 서울 이랜드가 천사백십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리그 순위 한 계단 차인데 그 아래로 깔린 클럽은 세 개 클럽이 삼백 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키 플레이어는 예, 양팀의 에이스 나와야죠. 일단은 브루노 실바 선수 올 시즌 첫 시즌인데 스물두 경기 십 골 오 도움으로 서울 이랜드의 주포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안양전에서 두 경기 풀타임을 뛰었음에도 아무 활약 보여준 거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양이 승리를 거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포가 잠잠하니까 뭐 무승부도 못 거두는 거예요. 그리고 브루노 실바의 지금 서울 이랜드의 걱정거리가 브루노 실바가 일곱 경기째 무득점입니다. 물론 도움이 있기는 했지만 공격수는 역시 골로 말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기나긴 침묵을 안양전에서 깰 수 있다면이 아니라 무조건 깨야 되는 게 브루노 실바입니다. 서울 이랜드. 브루노 실바가 마테우스보다 골을 잘 넣는 선수라면 이번 경기에서 보여주고야죠. 세 경기 만약에 풀타임 뛰면서 무득점이다? 그럼 브루노 실바 서울 이랜드 일 부에 약간 의문부호가 달리는 거예요. 예, 마테우스 선수는 브라질 김보성. 근데 되게 의리가 있어요. 마테우스 선수가 이제 전반기에 안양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니까 이제 K리그 여러 팀들이 군침을 흘립니다. 그럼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에이전트끼리 이제 합의를 해가지고 이제 태업을 해서 이적을 하거나 많은 돈, 뭐 buyout 여러 가지 있지만 마테우스는 어땠습니까? 마테우스는 아, 나한테 이런 이러, 이적 제의가 왔다 하고 구단에게 먼저 알리면서 구단이 고심 끝에 마테우스의 예, 연봉을 올려주면서 재계약을 했는데 마테우스 선수 인성 좋아요. 뭐 누구라고는 얘기 안 했지만 다른 선수는 그런 얘기 없이 이제 에이전트끼리 얘기를 하면서 결국 타팀으로 갔는데, 야, 안양, 뭐 안양이 어떻게 보면은 좋은 선수들을 이제 buyout 맞고 이제 뺏긴 사례가 작년에 안 드리고 있지 않았습니까? 뭐 돈을 쫓고 뭐 그런 거를 떠나서 그런 걸 떠나서 선수가 물론 꼭 선수가 그래야 하는 의무는 없습니다. 계약, 그냥 구단끼리의 계약이기 때문에. 근데 마테우스가 그래도 그런 사실을 구단에 알리면서 안양에게 먼저, 뭐 안양이 먼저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다는 점에서 마테우스가 안양 팬들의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구나. 뭐 스탯도 좋잖아요. 스물아홉 경기, 뭐 제가 알기로는 전 경기 출장하고 있거든요. 다치지도 않고 육 골 구 도움. 인성이 진짜 좋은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리가 있어요. 브라질 김보성 의리!
예, 서울 이랜드를 상대로 두 경기 풀타임 뛰었고 이제 첫 경기에서 멀티골을 쐈습니다. 두 경기에서는 뭐 꽁꽁 묶였는지는 모르겠지만 두 팀 다 뭐 활용도는 비슷합니다. 뭐 윙어 다 뛸 수 있고 센터포워드로 다 뛸 수 있는데 저는 마, 브루노 실바는 이제 중앙에서 마테우스는 약간 윙어로 쓸 때 조금 어, 플레이 성향 차이죠. 뭐 그런 부분에서 어쨌든 브루노 실바의 결정력, 마테우스의 킥력 뭐 그런 부분에서 승패가 갈릴 가능성이 크고요. 예, 뭐 브루노 실바는 퐁당퐁당입니다. 왜 퐁당퐁당이냐면 아파서 그런 게 아니라 김도균 감독이 의도적으로 이번 경기에 맞춰서 그를 길들이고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곱 경기 무득점이 나왔을 때 기준으로 일곱 경기라는 겁니다. 브루노 실바가 어쨌든 자극하면서 이번 안양전에 초점을 맞춰서 전세를 역전할 수 있는 김도균의 매니징 이런 부분을 조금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퐁당퐁당 퐁당으로 나오지 않았나 싶고요. 기나긴 침묵, 결국 그가 터져줘야 한다. 브루노 실바 넘버 십. 안양 역사에 이름을 남기는 활약 보일까? 안양이 그동안 매 시즌 좋은 용병들 많았거든요. 조나탄 쉐끼요. 걔 뭐 음주운전 해가지고 음주운전만 안 했으면 진짜 레전드인데. 그리고 안드리고 지금은 이제 중국 갔다가 전북에서 뛰고 있고, 뭐 단레이도 있었고, 뭐, 어, 아코스티도 있었죠. 뭐 좋은 용병 잘 뽑습니다. 이제 마테우스는 진짜 잘 뽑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용병들 다 공통점이 뭐냐, 안양의 승격을 이루어내진 못했습니다. 근처까지는 가보긴 했지만 그런 의미에서 마테우스가 지금의 활약으로 안양 역사에 이름을 남길 활약. 안양 역사는 반드시 승격을 해야지 이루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안양과 예, 서울 이랜드, 브루노 실바, 마테우스의 어깨는 무겁기만 하다. 예, 뭐 heatmap 보시면은 이제 브루노 실바는 윙어 역할로 많이 했고, 특히 왼쪽에서 중앙으로 파고들고 좌우측 가리지 않아요. 그리고 마테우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잠시만요. 왼, 어, 아, 왼쪽, 왼쪽 윙으로 많이 조금 둘 다 왼쪽, 뭐, 왼, 마테우스 또 왼발잡이잖아요. 아, 그런 부분에서 아, 진짜 팀의 운명이 이 두 선수의 어깨에 달렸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난 맞대결 안양이 이 대 일로 이겼을 때 스쿼드를 보면은 이때부터 이제, 어, 예, 카즈키 여름 이적 시장의 선수 이제 카즈키 수원에서 데려왔고, 예, 간판으로 내걸고 있네요.
근데 재밌는 사실이 뭐냐면은 서울 이랜드는 김결이 있고 안양에는 김운이 있습니다. 뭐 외자 스트라이크의 전설을 쓰고 있는 두 선수인데 김운 선수 쪽이 좀 더 노련하죠. 김운 선수는 신인은 아닙니다. 우리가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중고 신인이라고 할 정도로 여러 가지 공격 포인트 원래 삼 위에 이름 올렸던 선수인데 김동진 선수가 그 자리를 차지했죠. 어, 두 팀 다 어떻게 보면은 일부 스쿼드로만 보면은 어, 일부 리그, 아, 어, 일진 스쿼드로만 보면 일부 리그에서 활약했던 선수가 많죠. 서울 이랜드는 뭐 카즈키도 있고 오스마르, 김오규 선수가 그 선수라고 할 수 있고, 안양 같은 경우는 수비진만 보면 다 일부 리그 출신이에요. 김동진, 이창용, 김영찬, 이태희 선수, 김정현 선수도 부산에서 좋은 모습 보여줬던 선수고, 단레이 선수는 부상으로 계약 해지해서 떠난 점이 아쉽습니다. 서울 이랜드의 원조 킬러인데 말이에요. 어쨌든 지금은 이 스쿼드보다 더 단단하게 이번 경기에 맞볼 정말 명품 매치. 예, 지난 경기 베스트 십일은 보시면, 예, 아, 오스마르가 진짜 왜 일부 클래스가 있는 선수인지 스스로 증명을 했죠. 수비수지만 뭐 태클도 깔끔해, 경기도 잘 읽어, 패스도 좋아. 지난 경기는 골도 이렇게 잘 넣어주니까 확실히 일부급 선수를 데려온 서울 이랜드의 선택은 진짜 신의 한 수라고 보여주는 부분이고, 예, 그리고 어, 안양 같은 경우는, 안양 같은 경우는 철의 포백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정말 수비가 좋아요. 특히 김정현 선수가 지금 요새 포텐이 터졌습니다. 김포전에서 봤는데 김정현 선수 수비도 잘하고 도움도 두 개나 쌓아올리지 않았습니까? 김정현, 그리고 김정현 선수 제가 진짜 경기장에서 봤는데 어깨가 진짜 태평양이야. 엄청 넓던데? 어, 근데 뭐 피지컬도 좋고 축구도 잘하고 김정현 선수 안양이랑 이렇게 궁합이 잘 맞습니다. 안양은 수비가 좋고 이랜드는 공격이 좋고, 예, 정확히 짚어주셨습니다. 양팀 예상 포메이션 보시면 삼사삼 대 사오일로 나오는데, 어, 일단은 김도균 감독은 수원에프씨 시절부터 쓰리백을 애용을 했고 잘 써먹었습니다. 공격축구, 공격진의 수비, 공격진의 세 명이나 이제 두텁게 공격축구 하는 거죠. 어, 변경준, 브루노 실바, 그러니까 유이십이 카드로 서재민, 백지웅을 먼저 넣겠지만, 예, 어, 괜찮다. 안양 같은 경우는, 안양 같은 경우는 지금 문제점이라고 하기보다는 수비가 이제 베테랑이고 좋은데 이제 또 나이들이 좀 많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주말, 주중, 주말 하면은 선수들이 분명히 체력적인 문제를 야기할 수 있는데, 일단은 여름이 끝나가는 이제 찬바람이 불기 시작은 했지만 분명히 일주일에 세 경기 하는 거는 부담입니다. 또 서울 이랜드는 또 구 일이나 쉬고 오지 않았습니까?
제가 얘기하지만 오래 쉬는 게 나쁘지는 않지만 구 일 정도 쉬면은 좋거든요. 뭐 어떻게 보면 체력적으로도 계속 이백 퍼센트 해줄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얘기하잖아요. 이제 구십 분간 뛰면 이제 뭐 몸이 남아나질 않거든요. 이제 뭐 알도 백이고 뭐 아프고 그런데 이제 정상 컨디션으로 나온 거예요. 마사지도 하고 이제 몸 아픈데도 풀어주고 물리치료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안양에게 조금 걱정이 되는 게 그거 고민이에요. 솔직히 이번 경기 안양은 비겨도 나쁘지 않은 결과거든요. 그리고 이번 경기 이겼다 한들 또 주말 경기를 또 주중 경기하고 주말 경기를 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밸런스 유지가 중요하거든요. 한순간에 연패로 또 이루어질 수 있는 게 또 축구기 때문에 두 팀 다 어떻게 보면 스쿼드가 이렇게 넉넉하지 않은 부분에서 특히 안양이 구 일 동안 쉬면서 분석하면서 이제 베스트 십일을 총력전을 할 수 있는 부분과 안양은 어쨌든 수비 부분에서는 베테랑 선수들의 이제 나이, 이런 체력적인 부담 이런 부분을 이겨내고 올인하고 삼 점을 딸 수 있다면 안양은 승격 가야 되는 거죠. 안양이 고민을 할 거예요. 정말 이번 경기는 비기기만 해도 만족이다 하면은 어쨌든 수비적인 전술을 채택을 할 거고, 아니다, 맞불을 놔서 서울이랜드 콧대 눌러주고 챔피언의 왕관을 쓰겠다 하면은 저는 약간 이 정도 스쿼드를 볼 수 있는데, 안양은 분명히 체력적인 부분 그걸 넘어서야 이제 일 부 리그로 갈 수 있는 겁니다. 조금 어려운 부분에 직면한 건 분명히 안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랜드가 휴식기 이후 부진한 게 걱정이 됩니다. 근데 지금 서울 이랜드 홈에서 이 연승 중이거든요. 부산도 이기고 수원 삼성도 이겼습니다. 승격권 경쟁을 할 수 있는 레벨을 차례차례로 격파했다는 부분에서는 부진보다는 상승세로 이번 경기를 철저히 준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남 드래곤즈 김다솔 영입. 예, 전남은 김다솔 왜 보내가지고 지금 아주 그냥 일 위, 이 위 하던 팀이 쭉 내려오게 됐죠. 하향 곡선이 전남이 너무 커요. 전남 프리뷰 때 그런 부분은 짚어보도록 하고요. 어쨌든 양팀 예상 포메이션은 이 정도로 봅니다. 예, 관전 포인트를 보시면 일 부를 향한 결승전, 이 위 서울 이랜드의 막판 스퍼트가 시작이 될까요? 그리고 안양은 이 경기 이기면 거의 팔 부 능선 넘는 겁니다. 왜냐면 이 위와 승점차가 벌어지기 때문에 어, 적수가 없는 거고 추격자도 없는 거고, 남은 경기에서 삼 승을 해도 될 게 이제 이 승을 해도 될 정도로 쫙 벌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일 부 K리그 원을 향한 결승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내일 합니다. 아, 정말 기대가 되는 경기입니다.
어, 안양은 이게 좀 악재예요. 니콜라스가 퇴장 결장. 니콜라스가 뭐 잘하는지 못하는지 평이 엇갈린다고 했는데, 니콜라스 경기도 저도 직관을 했는데, 니콜라스가 침투랑 포스트 플레이, 그러니까 헤딩볼 뚝배기 그거는 괜찮더라고요. 포스트로 떨궈주는 거. 그냥 어떻게 보면은 이제 측면을 파고드는 것도 있지만 헤딩으로 떨궈줘서 이제 세컨볼을 노리는 거를 이제 안양이 훈련을 많이 한 게 조금 보여지는데, 어쨌든 니콜라스가 결장을 하는 게 이제 체력적인 부담과 이제 선수 퀄리티가 약간 낮아진 부분이 있겠죠. 이런 부분에 고민을 안고 서울 이랜드 원정을 준비해야 되는 게 안양입니다. 이랜드가 지난 시즌 꼴찌였는데 꼴찌는 아니었죠. 지금 우승 경쟁하고 있는 게 김도균 감독의 역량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김도균 감독은, 저는 김도균 감독이 왜 좋냐면은 자기 축구 철학이 확고하잖아요. 공격 축구. 수원에프씨에서도 뭐 네 골을 넣으면 다섯 골도 넣고 막 이런 경기도 많이 보여주고, 진짜 뭐 전반에 두 골을 넣어도 뭐 후반에 세 골, 네 골 넣고 뒤집고, 물론 뭐 질 때는 맥없이 무너지긴 했지만 공격 축구를 합니다. 절대 타협 안 해요. 그 부분 진짜 인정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채광훈 선수와 한의권 선수. 채광훈 선수의 데뷔팀이 또 안양이었죠. 채광훈 선수는 지금 서울 이랜드에서 뛰고 있지만, 서울 이랜드도 채광훈 선수도 이제 뭐 K리그에서 잔뼈가 굵은 선수기 때문에 분명히 안양으로서 안양의 장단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의권 선수 역시 서울 이랜드에서 한 시즌을 뛰었기 때문에 서울 이랜드와 각별한 부분이 있고, 어쨌든 이 두 선수의 역할이 이제 친정팀을 어떻게 보면 상대하는 그 부분에서 이제 채광훈과 한의권의 대결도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내일 무승부가 나도 이제 안양이 웃은, 웃는다고 어, 봤을 때는 두 선수들 한 선수만 웃게 되고, 일단은 어, 어떻게 보면 채광훈 선수가 할 말이 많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우형 감독 시절에서 이제 유병훈 감독으로 넘어간 건데, 이제 이우형 이제 전력강화 실장이랑 유병훈 감독은 고양 국민은행 시절부터 사제지간으로 어떻게 보면 같은 축구 철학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한의권 선수는 이제 다양한 팀에서 뛰었던 그런 경험이 이제 상대 수비진을 허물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축구 고참으로서 이렇게 축구해라, 이제 어린 선수들에게 이제 귀감이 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두 선수의 맞대결도 분명 지켜봐야 된다. 안양은 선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서울 이랜드는 당연히 이기기 위해서 총력전 하는 거고, 안양은 맞불을 놓을지 아니면 어떻게 선택을 할지 봐야 됩니다.
그날 안양 경기가 서울, 아산, 수원임. 그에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다 승격과 물려있는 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중 주말 주중 주말하는 그 특히 쉬고 오고 분석도 잘했던 그 팀에게 원정에서 아, 삼 패각, 삼 패 한다면 조금 힘들어지는 건데 모르겠습니다. 유병훈 감독이 선택을 하겠죠. 이 경기 승리 빡 하고 우리는 승리를 승격을 할 거야. 아니면은 이 경기는 어쨌든 전략적으로 내가 원하는 축구는 아니지만 승점 일 점 타도 우리는 좋다. 광주 파이널 비행 맞습니다. 광주 파이널 B로 갔고요. 자, 일, 이 팀 간의 빅뱅. 저도 승부 예측하는데 정말 쉽지는 않았습니다. 뭐 여러가지 분석을 했지만 서울 이랜드와 에프씨 안양의 승부 예측 저는 이렇게 보았습니다. 예, 서울 이랜드가 이길 것 같습니다. 왜? 이부 리그 막바지는 항상 급한 팀이 덜미 잡힌 역사가 많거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습니다. 작년에는 또 부산이 그랬고, 어, 경남도 제가 봤을 때 좀 그런 모습을 보인 부분도 있고, 급한 팀이 어쨌든 뭐 여유, 뭐 서울 이랜드가 여유가 있다고 볼 수는 없지만 서울 이랜드가 어쨌든 구 일 동안 쉬면서 여러 가지 이 경기만을 이제 안양은 그동안 뭐 여러 경기를 했잖아요. 그 경기를 보면서 뭐 준비를 많이 했을 겁니다. 뭐 서울 이랜드는 또 두 번이나 지지 않았습니까? 세 번 지는 거 아니면 못 이기는 거 좀 자존심에 허락치 않을 거예요. 이런 부분을 떠나서라도 서울 이랜드가 지금 여러 가지로 좋아 보이는 부분이 사실이기 때문에 예, 저는 서울 이랜드와 안양의 K리그 투 결승전 매치는 서울 이랜드의 승리를 예상해 보았습니다.
파워축구.